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부족한 남편, 며느리 잡으려는 시부모로부터 사과 문자가 왔다는 사연인데요. 쓰니님은 사과를 받아줄 마음이 없다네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제 시부모님 찾아와서 저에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길래 소리 꽥 지르면서 이혼하겠다고 말하고 친정으로 왔습니다. 모자라도 한참 모자란 남자 데리고 살아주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해도 모자를 판에 모자란 남자의 몸종이나 하고 살라니 더 이상 못하겠다고 시부모님께 말하고 나와버렸습니다. 오늘 오후에 시어머니 전화 왔는데 갑자기 저 자세로 나오면서 일단 와서 얘기하자고 하더군요. 할 말 없고 우리는 그냥 이혼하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저희 아빠가 전화 뺏어서 저희 이혼시킬 것이라고 확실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전화 안 받으니 남편과 시어머니 문자로 저에게 사과하는데 절대로 받아줄 마음 없습니다. 긴 연애 끝에 결혼했습니다. 남편 만나기 전에 연애 경험도 없었던 터라 사귀는 기간이 길었고 홍기가 차서 이 남자와 결혼해야 하나 보다 하고 결혼했던 것이 잘못이었나 봅니다. 결혼은 현실이다, 신혼 삼 년간은 피 터지게 싸운다 등 먼저 결혼한 분들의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남편이 진정한 결혼 생활이 무엇인지 알게 될 때까지 기다리려 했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저도 사람인지라 참고 있다가 남편과 대판 싸우게 되었습니다. 서로 쌍욕은 하지 않았지만 정말 엄청 소리 지르면서 싸웠어요. 처음부터 소리 지르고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려는데 남편은 신경질부터 내니 저도 화가 났던 것이죠. 제삼자가 보기에는 사소한 일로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남편과 저는 맞벌이이고 아이는 이 년 뒤에 가질 계획이었기 때문에 다행히 아이는 아직 없습니다. 저는 일과 공부를 병행하는 중이라서 밤늦게 들어갈 때도 있고 주말에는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남편 밥은 먹여야지 하는 생각으로 아침마다 과일 깎아놓고 간단히 밥도 차리고 밤에 들어가서 밑반찬도 하고 그랬습니다. 때로는 남편과 집 근처 식당에서 끼니를 해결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주중에 혼자 저녁 식사를 할 남편을 생각해서 반찬을 해놓았던 것이었어요. 그래야 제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요. 항상 잠이 부족해서 피곤한 와중에도 이렇게 남편을 위해 배려하는 저의 성의를 남편은 너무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서 기운 빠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제가 해놓은 반찬 맛있다는 말 한 번 한 적 없어요. 제 음식 맛없지는 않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맛있다는 칭찬은 고사하고 제가 꺼내서 차려주지 않으면 잘 챙겨 먹지도 않아 많이 답답했습니다. 밤에 늦게 자고도 아침에 제가 남편보다 먼저 일어나 이것저것 준비하고 차려놓아야만 먹고 씻으러 가는 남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고생하는 것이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일과 공부를 병행하고 있는 와중에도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남편이 전혀 알아주지 않고 당연하게 여기는 것 같아서 기운이 빠지는 정도였죠. 제가 한다고 해도 남편이 혼자 저녁을 먹으니 잘 안 먹기도 해서 결혼 후에 남편이 살이 좀 빠졌는데 이것 때문에 시어머니한테 한 소리 들은 적이 참 많습니다. 나는 이만큼 하고 있는데 남편이 챙겨 먹지 않아서 그렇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통할 것 같지 않아 그냥 듣고 말았어요. 남편에게 얘기도 몇 번 했습니다. 내가 힘들어도 열심히 했으니까 말이라도 수고했다고 맛있다고 해주라 했고 그런 정도 칭찬만 들어도 힘이 덜 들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나 혼자 준비하는 것보다 좀 일찍 일어나서 하다못해 과일 씻는 것만이라도 해달라고 했습니다. 남편도 퇴근하고 집에 오면 쉬고 싶겠죠. 그런데 제가 공부하고 밤에 집에 들어가 보면 옷도 널브러져 있고 설거지도 그대로 있고 해서 정말 화가 났습니다. 그럼 저는 또 좋게 말했어요. 아무리 힘들어도 설거지는 하고 세탁기라도 돌리라고요. 이 일들 남편이 해놓은 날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정말 짜증났던 것은 아침에 종종걸음으로 왔다 갔다 하며 아침 식사 준비해놓고 남편 깨우러 들어가 보면 이미 잠에서 깨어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핸드폰 하다가 머쓱하게 일어나서 나와 밥 먹더라고요. 제가 밥 차리고 있으면 함께 나와서 차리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도서관에서 밤까지 공부하다가 공부가 안 되는 날도 일찍 집에 가기가 싫었습니다. 집에 가봤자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말없이 핸드폰 보고 있는 남편과 밀린 집안일 뿐이었거든요. 집에 들어가서 답답함을 느끼기가 두려워 도서관에서 멍하게 있었던 적이 참 많았습니다. 힘들게 일하고 귀가하면 편안하고 부부가 서로 그날 수고했다고 다독이며 위안이 되는 것이 집이라고 생각했는데 저 혼자 고생해도 누가 알아주지 않으니 집은 그냥 또 다른 일터라는 생각이 들어 부담스럽기만 했습니다. 남편이 과묵한 사람이라는 것을 몰랐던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이기적인 사람이라는 것은 몰랐습니다. 결혼 생활이 원래 이런 것인지, 이렇게 살다가 아이 태어나면 아이 때문에 정 때문에 사는 것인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제 미래가 너무 불행할 것 같았습니다. 안 되겠다 싶어서 도서관에 있을 때 전화나 문자로 남편에게 오늘은 설거지 해달라, 오늘은 세탁기 돌려달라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했어요. 제가 얘기한 것을 남편이 해놓기도 했지만 대꾸도 없이 안 해놓은 날도 많았습니다. 그제는 도서관에 안 가고 퇴근해서 집으로 바로 갔습니다. 남편과 함께 저녁을 먹고 제가 설거지를 하면서 세탁기 좀 돌려달라고 했더니 핸드폰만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세탁기 다 돌아가야 자니까 얼른 좀 돌려달라고 말했는데 남편은 저에게 성질 부리지 말라고 그러더군요. 저 성질 부리지 않았습니다. 부드럽게 말했어요.
설거지하면서 고무장갑 낀 채로 나 성질 안 냈다고 얼른 세탁기 돌려달라고 했더니 저에게 다짜고짜 도와줘도 성질 부린다고 하는데 그 말에 저도 너무 화가 나서 남편에게 따졌습니다. 나도 나가서 돈 벌고 있고 공부도 하고 있는데 집안일을 내가 다 해야 한다고 생각했냐고, 지금까지 집안일은 내 할 일인데 도와준다고 생각했냐고 했더니 저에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버럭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내 말 틀린 것이 있으면 말해보라고 했더니 남편은 저에게 소리소리 지르길래 저도 언성 높이고 대판 싸웠습니다. 남편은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새벽에 들어와서 어디서 있다가 왔냐고 했더니 묻지 말라고 화를 냈습니다. 그리고 어제 시부모님이 저희 집에 오셨어요. 저에게 네 할 일을 남편에게 시키냐고 해줘도 지랄이냐고 하시는데 정말 저도 못 참겠더라고요. 저도 지지 않고 시부모님께 얘기했습니다. 우리 둘 다 일하고 있으니 집안일은 나 혼자만의 일이 아니고 부부가 함께 해야 할 일이라고 말씀드렸고, 남편이 도와줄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인데 도와준다고 생각하는 남편이라면 많이 부족하고 모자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남편의 아내이지 남편의 엄마가 아니라고, 남편은 엄마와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배워야 하는데 배울 생각은 없고 내가 엄마처럼 해주길 바라는 덜 자란 아이같이 구는데 이건 심각하게 모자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도 곧 깨달을 것이라고 믿고 지금까지 내가 거의 다 해줬는데 할 말 없으니 부모님께 가서 고자질이나 하고 온 사람을 내가 뭘 믿고 함께 살겠냐고, 나, 나 이런 사람과 못 살겠으니 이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제 옷 사서 친정으로 왔어요. 친정에 와서 부모님께 설명 다 해드렸는데 아빠가 많이 화가 나셨습니다. 다른 것은 이해한다 해도 시부모가 와서 며느리 잡는 집구석이랑은 당장 끝내야 한다고 하셨어요. 너는 부모가 없냐고 하시면서 당장 가서 그 사람들과 따져보자고 하시는 아빠를 저와 엄마가 말려서 겨우 진정시켜 드렸습니다. 오늘 회사에 몸이 안 좋다고 말하고 친정집에서 마음 진정시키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 전화 왔길래 받아보니 그렇게 나가서 어쩌자는 것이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갑자기 부드러운 말투로 남자들이 좀 철이 없어도 참고 살아야지 어쩌겠냐고 하셨습니다. 전혀 그럴 마음 없다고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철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남편은 많이 부족한 사람이고 이 세상에 엄마가 어린아이를 챙겨주듯이 하며 결혼 생활을 할 여자는 없으니 평생 엄마와 살아야 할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더 이상 할 말 없으니 이제 전화도 하지 마시라고 했고요.
저희 아빠가 제 전화를 뺏어서 얘들 당장 이혼시킬 것인데 왜 전화를 했냐고 하시면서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한 다음에 전화 끊었습니다. 좀 있으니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사과 문자가 왔어요. 남편은 본인이 어제 피곤해서 실수했던 것 같다고 미안하다고 하는 내용이었고, 시어머니는 앞으로 너희들 일에 나서는 일 없을 것이라고 미안하다고 너희들끼리 잘 해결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는 아직 뭐가 잘못됐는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그냥 사과를 위한 사과를 하는 것 같습니다. 사과 문자를 받고 나니 이혼할 마음이 더더욱 굳어졌어요. 이런 남자와 이혼하는 것이 맞겠죠. 사랑해서 결혼한 것이지만 평생 남편의 몸종 노릇하면서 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잘 결정하신 것 같네요. 남편도 정말 이기적이고 팔이 안으로 굽는다 해도 시부모님도 너무 무개념이네요.